그런 분들께 시술을 하는 데 있어서도 초음파 보톡스가 굉장히 의미가 있죠.
네.
고객 맞춤형으로 정확한 길이의 바늘을 선택해서 그 부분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쓸데없이 짧은 바늘을 쓰면 보톡스가 그냥 지방층에만 들어가는 거니까 의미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께도 굉장히 말씀하신 것처럼 의미 있는 시술로 다가갈 수 있겠죠.
음, 음.
네, 안녕하세요. 피부와 리프팅의 진심인 닥터짱.
닥터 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찐 원장님, 요즘 날이 더워지면서 정말 많이 늘어난 고객분이 한 분 계시죠?
저희 이제 최근에 종아리 보톡스 하러 오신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
종아리 보톡스 하시고 나서 부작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부작용이 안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흔히 알고 있는 종아리 보톡스의 부작용은 어떤 게 있어요?
종아리 보톡스라고 하는 거의 부작용은 생각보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저희가 종아리 보톡스를 하면 비복근에 주로 타겟팅 되는데요. 비복근에 들어가고 나면 비복근의 크기가 줄어드니까 걸을 때 힘이 빠진다. 두 번째로는 보톡스의 특징이 그 근육에 맞고 나면 다른 근육이 오히려 조금 커지는 보상 근육 같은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근육이 힘을 못 쓰니까 다른 근육이 힘을 더 쓰게 됨으로써 이제 조금 더 보상 근육이 볼록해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네, 보통 제가 비유를 드릴 때 풍선 여기 누르면 윗부분이 불룩해지는 느낌처럼 비복근에 주로 들어가고 나면 그 밑에 있는 가자미근이라던가 아니면 장비골근 같은 것들이 커져가지고 옆에 커졌어요.
음. 음.
또는 뭐 발목이 두꺼워졌어요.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이제 불편함도 있을 수 있고, 세 번째로는 보톡스 맞고 나서 부어요 하는 것들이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조금 볼 수 있겠죠. 네.
이게 혈액순환이 좀 떨어지니까 조금 붓는 거죠.
네. 그쵸. 보톡스 맞고 나서 혈액순환이 좀 떨어지면 일시적으로 좀 붓기가 있을 수 있죠.
세 종류의 케이스를 다 본 적 있어요. 하나는 얼마 전에 제가 그냥 인터넷 막 보고 있는데 아육대라고. 근데 사실 여성 아이돌들이 종아리 보톡스 되게 많이 맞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리에 힘 빠져서 나 옛날에 잘 달렸는데 오히려 잘 못 달리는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운동하시는 분들 다리 쫙쫙 갈라지는 요 동그란 요 근육 있잖아요. 그게 비복근이거든요. 요 근육이 어쨌든 여성도 있고 남성도 다 있어요. 좀 발달 정도에 따라 다른 거지. 그 근육이 조금 줄고 나니까 발목이 상대적으로 두꺼워 보이고, 그래서 더 보톡스 맞고 나서 오히려 다리가 울퉁불퉁해졌어요. 아니면 좀 꺼졌어요 라고 해요. 그냥 이게 튀어나온 게 아니라 비복근이 꺼져서 이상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맞아요. 그런 분들께 또 찐 원장님께 매선하러 가시는 경우도 꽤 있으니까요.
어, 맞아요. 그러면 짱 원장님 생각했을 때 이런 분들이 오면 사실은 또 종아리 보톡스를 맞으러 오잖아요. 왜냐하면 다리가 얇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울퉁불퉁해졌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결 방안이 있어요?
맞아요. 일단은 가장 대표적인 해결 방안은 저희 병원에서 이제 많이 하는 초음파 시술이겠죠. 보톡스가 비복근에 들어가도 결국은 걸을 때라던가 이럴 때 힘이 빠지는 걸 완전히 막을 수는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 보톡스가 정확하게 비복근에 들어가지 않고 가자미근이라던가 다른 근육에 들어가면 단순하게 운동을 했을 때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아예 일상생활이 불편할 만큼 힘이 완전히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초음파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비복근에 들어가는 것, 이게 이제 부작용을 막는 첫 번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분들께 초음파 보톡스는 일 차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보상 근육이 커진 분들도 보상 근육이 들어가기 위해서 비복근보다 가자미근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훨씬 더 깊은 곳에 위치해 있잖아요.
음. 맞아요. 깊고 좀 이렇게, 이렇게 진짜 가자미 모양으로 생겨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 근육에 보상적으로 커진 근육에 보톡스를 넣겠다고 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는 것이 보상 근육을 케어해주기 위한 예방법 또는 치료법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럼 보상 근육이 생겼으면 그 볼록 나온 데 놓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은 케이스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비복근에도 일정 수준 들어가면서 보상적으로 커진 부분을 같이 컨트롤하는 거, 이게 이제 노하우 중에 한 개라고 볼 수 있겠죠.
아. 근육만 되게 발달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방도 많고 <laughs> 근육도 많고 부종도 많고 이런 사람들도 오잖아요. 사실 그래서 내가 어떤 유형의 다리인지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육형 다리라고 오셨는데 이제 지방이 엄청 많은 분들도 있었고 부종이 많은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짱 원장님이랑 같이 이제 협업해서 어떤 유형의 다리이냐 이걸 좀 판단해 드리거든요. 근데 가끔 지방도 이만큼 두껍고 근육도 이만큼 두꺼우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만약에 니들을 짧은 거 쓰면 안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쵸. 그런 분들은 진짜 니들이 일반 니들을 쓰면 아예 그냥 근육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 시술을 하는 데 있어서도 초음파 보톡스가 굉장히 의미가 있죠.
네.
고객 맞춤형으로 정확한 길이의 바늘을 선택해서 그 부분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쓸데없이 짧은 바늘을 쓰면 보톡스가 그냥 지방층에만 들어가는 거니까 의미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께도 굉장히 말씀하신 것처럼 의미 있는 시술로 다가갈 수 있겠죠.
음, 음.
오늘 특별하게 종아리 보톡스 하는 거를 시술하는 장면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초음파 보톡스를 하고 나서 어떻게 종아리가 좋아지는지도 전후 사진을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럼 실제 시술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시술실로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고! 자, 이제 시술실로 들어왔는데요. 어, 저희 모델로 저희 직원분 모셨는데요. 평소에도 다리가 조금 울퉁불퉁한 것 때문에 항상 고민이었어가지고 보톡스에 대해서 조금 문의를 많이 했었었는데 이번 기회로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고, 종아리를 보면서 설명을 조금 드리고, 그리고 실제로 누웠을 때 초음파를 보면서 이런 근육에 들어가야 된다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시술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 건데요. 초음파를 보면 가장 좋은 점은 이 종아리가 생각보다 쉬운 보톡스 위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들어가지 말아야 될 근육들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초음파를 보면서 그 근육들을 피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첫 번째로 있고, 두 번째로는 사람마다 지방의 두께가 전부 다 달라요. 몇 번 말씀드렸을 때 초음파 시술이 의미가 있는 이유가 사람마다 지방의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두께가 다른 지방에서 바늘의 길이 이것을 똑같이 통일하면 실제로 지방을 뚫고 들어가지 못하고 지방을 뚫고 근육으로 약물이 들어가지 못하고 지방에만 약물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길이의 바늘을 선택하는 데 초음파를 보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들어가는 위치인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피부고요. 여기가 이제 지방이고 여기가 비복근입니다. 가자미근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거. 지금 이 초음파 화면만 봤을 때 이 비복근이 엄청 두껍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수준입니다. 이 부분에 안 들어가도록 정확한 위치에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위치는 비복근이 생각보다 조금 두꺼운 곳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비복근이 급격하게 두께가 줄어들면서 바로 가자미근이 나오기 때문에 이 아래쪽을 맞는 경우에는 반드시 초음파가 좀 필요하다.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초음파를 보지 않고 무턱대고 찌르면 가자미근에 들어갈 수도 있죠. 비복근만 열심히 보톡스를 맞으면 아래쪽에 있는 가자미근이 커지면서 실제로 발목이 굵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초음파를 보면서 시술을 하다 보니까 보톡스 위에 보상근육이라든가 부작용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종아리 보톡스를 꾸준하게 맞고 나서 발목이 굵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자미근에 들어가는 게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고 약간 소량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조금씩 들어갈 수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가자미근에 정말로 시술이 필요한 경우라면 이건 역시도 초음파를 보면서 정확하게 그 위치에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특히 제가 몇 번 이제 저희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바디 보톡스를 할 때는 제가 이걸 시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초음파의 의미가 생각보다 크다, 꼭 강조드리고 싶고, 혈관까지 확인하면서 하다 보니까 피도 지금 거의 안 났고요. 지금도 여기 보시면 비복근이 굉장히 얇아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곳은 잘못 이제 찌르게 되면 여기 가자미근에 대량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항상 이런 부분은 정말 아래쪽 부분은 조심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술이 잘 끝났고요. 초음파 시술에 대해서 저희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뭐 턱 보톡스도 말씀드렸었고 승모근 보톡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종아리 보톡스를 직접 보여드리는 건 처음이긴 하지만 항상 저희가 초음파를 사용하는 이유는 동일합니다. 정확한 근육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 부가적으로 혈관 같은 것들을 피해서 멍이 많이 든다거나 혈종 등이 생기는 걸 예방해 주는 것, 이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초음파를 쓰고 있는데요. 특히 종아리와 승모근 그리고 침샘 등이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초음파를 보면서 시술했을 때 정말 효용성이 높은 부분, 그리고 안정성이 정말 높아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가 채널명을 바꾸고 나서 이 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리즈 첫 번째 종아리 라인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톡스 위주로 설명도 드리고 오늘 시술하는 장면도 보여드렸는데, 항상 그렇지만 이제 더 궁금한 거 있으실 수 있잖아요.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뵐게요.